아니야, 난 백현이 좋아. 백현아, 난 너 이해해.
레전드 정 떨어져.
백현아 봤어? 오늘의 환영푸드는 떡튀순, 우리 할매 떡볶이.
개맛있게 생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해수입니다. 오늘은 환승연애4 8화 진심 아닌 사랑 <laughs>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laughs> 슈라.
저는 하이네켄 710ml짜리.
화장실 2번 가야 돼.
근데 별로 안 커 보인다. 그치? 얼굴에 보면 별로 안 커 보여.
그러네. 이렇게 해야 좀 커 보여.
아, 이렇게 해야 좀 커 보여.
응?
좋아. 맛있어?
괜찮은데? 유즈 and sea salt 그런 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다.
아! 아, 맥주 개오랜만에 먹어.
포켓몬인 줄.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다.
우리 할매는 이 야끼만두가 존맛입니다.
로티 추가했다. 세트에.
음? 음? 음.
어? 뭐야? 우진도 이거 감염됐는데? 얘도 이러기 시작하는데 이제?
포커페이스.
<laughs> 가리는 건가 봐.
이러면 뭐 가려지는 거임?
간이 왜 이렇게 생겼지?
초성가락 같다. 나 이런 맑은 얼굴이 좋아.
별로.
아, 옷 갈아입으면 뭔가 너무 티나고 뭔가 짜치잖아.
똑같아. 아, 그리고 옷 똑같잖아. 왜 흰 티나 검은 티나 똑같지? 나 술 마시니까 지금 피곤한 거 싹 가셨어. 너무 행복해.
알코올의 효능.
너무 오랜만에 먹어.
오랜만?
옷 똑같고 뭐가 달라진 거야? 똑같이 생겼는데.
응.
기다리게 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야.
그래. 외출 오를 듯. 약간 쿠빈 느낌이잖아. <laughs>
쿠빈? 아!
검지은이랑 허미나.
미남 사장. 네.
뭐 먹었어?
야채튀김.
말도 잘하고.
아니야, 내가 볼 때 한 명 더 올 것 같아. 옆으로 밀면 두 개 들어갈 것 같지 않아?
응. 귀여워.
현준이 진짜 예뻐. 너무 예뻐. 만두를 먹어볼게요.
맛있지?
아니야, 난 백현이 좋아. 백현아, 난 너 이해해.
이거 다 보이겠다.
근데 민경 개 싫어하네. <laughs>
어.
나도 안 먹고 싶어. 와, 유식이 진짜 개 재밌게 산다. 재밌게 산다, 씨. 부럽다, 야. 내가 말했지. 얘 흔들린다고.
뭐야, 나 방금 못 읽었어. 애새끼라 나온 거 아니야? <laughs> 못 읽었어.
유식. 애새끼라니.
비슷하잖아?
잠깐만.
읽어봐, 너. 와, 애새끼.
눈빛이. 그러니까 나는 눈빛에 진심을 좀 믿어. 아무리 말이고 행동이고 다 필요 없고 눈빛은 진짜 진짜거든?
응, 응, 응.
원규가 지연 앞에서의 눈빛이 진짜가 아니야.
응.
미안해? 미안해?
뭐 하는 거야? 미안하다 말만 하면 다야?
아, 처음으로.
미안하다 말만 하면 다냐고. 미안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앞으로 뭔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뒤에 만날 거야? 만나서 뭐라 할 거야?
아니야. 그 되게 자존심 굽히고 미안해라고 한 거야. 어, 울어?
참으려고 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어머!
어떡해.
그거 보는 나 너무 아팠어.
어떡해. 사람들 다 알 거 아니야. 어떡해.
지금이라도 들어서 되게 고맙고 좋긴 한데
울어?
아니, 간지러워서.
이미 헤어져.
어, 어떡해. 왜 울어?
그래, 와. 와라.
그래, 쫓아와.
지금 와. 지금 와야 돼.
그래, 지금 오면은 좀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
이
아니, 그니까 백현이는 현지라니까? 저렇게까지 숨길 이유가 뭔데?
얘는 왜 자꾸 뭘 숨기고 막 버렸다고 하고.
그니까 뭐 하려고?
쳐들어간다고?
아니, 진짜 수련회 온 중학생이시냐고요. 뭘 쳐들어가냐고요. 그니까 왜 일부러 그래?
나간다던데.
왜 무시하는 느낌을 받게 만들어, 자꾸.
초딩 남자애 같은 거지. 오히려 정반대, 마음과의 정반대 행동을 하면서.
일부러 자기한테 질투나게 하려고 화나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한번 잡돌이 해줘, 언니. 빨리 잡돌이.
야! 야, 몽골 그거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좀 웃기긴 해.
하면서. <laughs>
재밌냐고.
근데 헤어진 연인이.
네 집 같아.
너가 했던 말 같다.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도 좀 해보고.
지가 뭔데 그런 얘기를 해.
너 신경 쓰지 마.
너?
신경이 안 쓰여? 내가?
네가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 네.
응. 내가 너무 편해 보이는
근데 우리가 했던 그 모의, 우리 모의 대화랑 좀 비슷한데?
왜 이렇게 찌릿하와.
<laughs> 너 되게 행복해 보여. 되게 잘 지내는 것 같아. 보기 좋은데 그래도 적당히 해.
적당히? 내가 왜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해.
이러면. 내가 적당히 해야 돼. 우리 헤어졌잖아. 나 다시 만날 거야?
적당히 하라면 적당히 해. 이유를 왜 물어.
내가 왜 누나 말을 아직도 들어야 돼?
기분 더러우니까 내가 적당히 하라고.
나는 신경 안 쓰는데? 이러면.
내가 신경 쓴다고. 신경 쓰인다고.
내가 누나를 신경 써야 돼?
아니, 나를 신경 쓰라는 게 아니야. 어디 누나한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러고 계속. 너?
보고처럼 나타나네?
너?
너라 그랬어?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랬어.
원래 반말하니?
안 돼.
누나한테 반말해.
누나한테 너라니.
쌀수가 박알수. <laughs> 찾았다. 되게 공포영화같이. 독독독.
아니, 유식 씨 왜 그래? 진짜 백현이 좋아해?
시커멓게 못 앞했어.
혼자만 좀 쉬어놓고.
아! 으! 으!
너한테 그렇게 세상에 관심이 없다니까, 백현아.
너무 난 너
아, 자꾸 너너거려! 내 발작 버튼이야. 어디 누나한테 너너거려, 씨.
하지 마.
명령하지 마라! 천천히 갈 거다. 뛰어들어가?
네가 뭔데 명령해. 명령하지 마, 씨. 야! 잠깐만. 백현 씨, 내가 가오 부리는 거 다 쉴드 쳐줄 수 있거든? 근데 야야거리는 건 쉴드 못 쳐줘.
근데 약간 내로남불인 게 나도 연상한테 이름 부르고 야 한 적이 있는데 여자는 되고 남자는 안 되는 거야?
응. 야라고는 안 되지. 나는 야라고는 안 해.
야로는 안 했어. 이름 불렀어.
그래, 이름은 부를 수 있지. 근데 너너, 야야. 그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불닭이랑 여기 있으면 살 빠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지연이 잘 먹는다.
근데 좀 빠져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그 언니들만 그런 거 아니야? 난 찔 것 같은데.
남자분들은 뭔가
막상 오니까 괜찮아?
오고 나니까 뭔가 조금
그래 보여.
확신도 서고 좀 편한 거에 좀 가까워.
그래 보여. 확신 쓴다는 게 헤어질 확신인 것 같은데? 그지?
진짜 먹고 싶어서 먹는 저는 X 신경 안 쓰이고 안 쓸 것 같아요.
언니도 가오다. 3시? 좀 자! 아, 3시에 만나기로 했지? 그럼 척보용하냐고 왜 저렇게 몰래 다녀야 돼? 네가 뭔데? 네 뭔데?
그리고 일간으로 기사 해결 안 하고
대통령이라도 돼? 어딜 늦게 나와? 뭐야, 20분?
보람매?
진짜 씨.
보람매?
<laughs> 바로 팔짝했다. 왜 안 와? 미쳤어? 백현 쉴드를 쳐주다면 <laughs> 백현이는 아무 생각이 없어 지금. 그냥 행복해. 그냥 룰루랄라 술 먹고 너무 즐거운 거야. 그 약속을 한 것도 얘는 그냥 이게 도파민인 거야. 그러니까 막 이렇게 진심이고 뭐 현전이가 울었고 뭐 내가 뭐 사과,
너가 그렇게 해석하지 말라며. 그냥 거야.
그러니까 사과해야 되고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현지 누나랑도 3시에 만나고 윤영이랑도 데이트하고 룰루랄라 그냥 약간 이러는 거야. 그럴 수 있지. 이해해.
이해해? 이해해?
뭐야?
아, 하나. 시계 안 보냐고. 언제 볼 건데.
왜 저러, 왜.
나가려고 했는데?
원규님이 들어오셔서 약간 타이밍을 못 놓쳤어요.
아, 그냥 화장실 간다고 나오면 되잖아.
와!
진짜 남자들 왜 그러는 거야? 그때 원규도 제 방으로 오세요 했는데 가려다가 눈치 보고 안 갔잖아. 지금 이것도 남이 뭔 상관이야. 지금 둘이 얘기하기로 했는데 사람이 그렇게 하찮아 보여? 웃어?
아니, 자는 줄 알았던 것도 아니고 알았는데 왜 안 가? 뭘 못 나가. 네 다리가 있고 네 자유의지가 있는 사람인데 니는.
내가 우선이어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남의 시선이 도대체 뭐가 중요해? 내가 거기서 아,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사귀든 않던 예의잖아 그게.
아, 저 잠깐 바람 쐬고 올게요.
어, 어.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 이러면 되잖아.
말도 못해? 평생 가오랑 가오는 다 부리면서 진짜
큰일 나?
이상한 구라는 존나 잘 치면서 씨.
진짜 다 진짜 잡는 게 아니라 진짜 재회 생각이 싹 가셨을 것 같아.
한번 쥐잡듯이 잡아줘 제발. 제발 제발.
싹 저런 사람을 누가 만나고 싶어.
어떻게 봐봐. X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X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모든 여자를 다 알아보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아쉽대잖아. 뭔데 그게?
나 혼자
뭐 어쨌다는 거야?
기대하고 있었던 건가?
그렇다기엔 네가 한 게 없잖아 여기서.
나는
맞지 않아?
아니 이제 응?
뭐 했다고? 뭐 했다고 지금 지가 돌아다닐 만큼 다 돌아다니고 사람 만날 만큼 다 만나고 지금 즐길 만큼 다 즐기고 있는데 뭐
무슨 소리야? 다 그래. 문자 다 보내고 얘한테 보냈다 쟤한테 보냈다가 재밌게 데이트 얘랑 데이트하고 쟤랑 데이트하고 얘랑 파스타 먹고 막 다 해놓고서는.
미래 있는 척이야. 뭐 하든가.
근데 뭐 아니 민경이 뭐지? 그냥 지가 민경은 나한테 마음이 없구나 하고 생각하고 싶으니까 그냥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 거 아니야? 저 신발을 줬다고 왜 나랑 마태 미련이 없다는 뜻이야? 왜? 이해가 안 가. 나 유식 백현 자꾸 어울리니까 둘이 비슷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를 잘 만나야 돼.
<laughs> 그래, 금목자극 했어.
아 진짜. 어?
금목자극.
아
아니야?
그냥 또 미안하게 하고 싶지 않아.
몰라 나 그게 무슨 말이야.
걱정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둘씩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아, 이거 인터뷰 나올 때마다 너무 헬스케 보여. 사람이 뭐라 하지도 못하게 진짜.
이젠
제일 적극적이에요 유식 씨가 지금.
잘한다.
나 진짜 그냥 합리화하는 것 같아. 그냥 딴 사람 만나고 싶으면 그냥, 그러니까 나는 이거 백현도 마찬가지고 유식도 마찬가지고 왜 이게 짜증나는 이유가 이거야. 그냥 내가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으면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다고 하고 나 미련이 없어라고 말하면 되거든?
만나. 응.
근데 유식은 자기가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은데 말로는 아 저는 X에 대한 미련이 있는데 X는 저에 대한 미련이 없는 것 같아서 이제 저도 그냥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상처를 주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고, 백현은 지가 미련이 있으면서 아, 저는 미련이 전혀 없고 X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고 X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저는 새로운 사람 만날 거예요 라고 하면서 X를 겁나 신경 써. 둘 다 행동과 말이 반대야. 그러니까 불쾌한 것 같아.
응.
뭐야 이게? 뭐 약간 그거 알아? 방탄소년단 No More Dream 뮤비 알아?
너는 방탄 팬이니까 알겠지. <laughs> 몰라요.
NO 뮤비 알아? 약간 그런 깔인데 지금? 같이 통화를 한다고?
궁금하다 이거.
어떻게 같이 통화를 해?
그리고 세 명이 이렇게 동시에 연결돼 있는 거야?
그게 아 그거 알아?
너 쓰잖아.
그 민걸스에 나오는 거?
몰라.
민걸스에서 막 몰라?
얘기해봐.
I'm sick. <laughs> 이거 몰라? 아니 그런 게.
뭐야, 씨.
응?
제가 여기서 와.
워낙 사람이 좋아 보여서 궁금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나에게 호감을
그냥 궁금증일 뿐일 듯.
에이.
가지나? 뭐 이런 걸 좀 알아보고 싶기도 해요.
아 지금 다 남자들 다 싫어 지금. <laughs> 다 짜증나. 짜증.
마음에 안 들어.
다 마음에 안 들어. 다 심장이 다 몇 개씩 있는 거야? 5개씩 있어 다? 지금 모든 여자들 다 호감이 있어 지금.
뭐야?
미안하다고 사과하려나? 전화해서.
아니야.
익사니까.
미안하다고 사과 안 하지. 절대 안 해. 원규도 그러니까 지연한테 솔직히 관심이 없네.
그걸 난 윤영님에 대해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어도 난 윤영님 찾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진짜. 자만이 하늘을 찌르는구만.
니네는 진짜 뭘 잘 알아. 데이트 한 번 해놓고.
니네 그냥 가라.
저한테 왜 신청하셨어요?
너네들 다 뭐하냐?
아, 짜증나 진짜. 뭐야.
뭔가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그냥 다들 새로운 선택을 하네.
제 걱정이요?
새롭게 좀 알아보고 싶은가 봐.
1부터 10까지라고 하면 몇 점 정도 돼요?
미안한데 심리상담 가세요.
<laughs> 진짜 그거 같다.
<laughs> 오늘 기분이 1부터 10까지 몇 점이세요? 아, 지금 고통 정도가 1부터 10까지 중에 통증은 어느 정도 되세요?
1은 안 아픈 거, 10은 못 견딜 정도로 아픈 거야.
뭐해?
8?
좀 지금 대화 결이 안 맞아.
행복하대잖아. 8이래, 8.
티키타카 안 돼.
그래, 나도 8이 아닌데 나 지금 3이야, 3.
안 맞아.
나 지금 이거 보고 3 됐어. 2.5.
되게
점점 내려.
제일 잘 지내고 있는데, 지연 언니가.
사실 막 감정이 힘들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제가
백현이 눈치 없다. 야, 진짜 힘들어하는 현지 언니한테만 좀 잘해줘, 이씨.
너 때문이야.
야, 현지 언니가 네 앞에서 울고 나 지금 집에 가고 싶다는데 현지 언니.
많이 마시고 자는 게
아휴, 진짜. 펜스 왔어?
할 말 없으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진짜요 라는 말을
아니, 누가 봐도 나한테 관심 없어 보이잖아. 이거 내가 쉴드를 못 쳐주겠어. 근데 굳이 굳이 이유를 찾아보자면 이거야. 옵션 하나를 늘리고 싶은 거야. 지연이 제일 가능성 있어 보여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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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눈치가 없어서 원규랑 그걸 모른 거야, 얘는. 남들 다 아는데. 그걸 모르고 X한테 자기는 미련이 하나도 하나도 없다고 하니까 그러면 내가 슬쩍 한번 껴봐야겠다 한 거야. 왜냐면은 얘는 지금 현지 말고 여러 명을 만들어놔야 현지한테 안 갈 거니까. 자기가. 그러고 싶은 거지, 그냥.
아, 무섭게 자꾸 그렇게 쳐다보면.
연락 와서. 어머?
첫 인상으로 봤을 때 좀 더 궁금했던
<laughs> 놀라지도 않아, 지금. 한별을 느끼고 있어.
뭐 하냐고, 너네.
지금 뭐야? 다 속마음이 다 뭐야? 나 다 모르겠어. 포기할래.
뿐이고
아파.
미안해.
X에 대한 미련이 있어?
근데 이걸 듣는다고 생각해봐.
근데 이미
왜 끊어? 왜 끊어?
원규 지금 눈 봐. 계열 받았어.
화났어?
계열 받았어.
화났어?
눈 개 화났어 지금.
너가 행동 처신을 잘했어야지. 그렇게 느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사람도 하고
눈 좀 치워, 오빠. 왜 저러고. 아, 나 보는 내가 불편해. 눈병 마셨나?
안 찔리나 봐.
그때는 나를 귀엽다고 했었잖아.
짝을 지었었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근데 나는 그래서 저런 말이 되게 잔인하다고 생각해.
아, 되게 가정이 화목한 가족과 그런 가정에서 자란 사람이 좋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꽤 많더라고.
어, 어, 어. 근데 난 그런 말 하는 거 진짜 별로야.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뭔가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나 가정 환경이 어땠다 저땠다고.
음, 본인이 절대 선택할 수 없는, 선택하지 않은 걸로 평가받는 게 되게 좀 부당하다고 해야 되나?
어,
맞지 않다고 생각해.
응. 그냥 그걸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되게 얘기를 하는 게 나는 좀, 어, 별로,
음, 속으로 그렇게 생각은 할 수 있어도 입 밖으로 내뱉음으로써 누군가 상처받을 수 있다면 말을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어.
진짜 너무 현실적이라서 좀.
좀 선생님 같은 마인드를 시작했는데 X가 뭐 그런 직업적인 걸 뭘 준비를 하고 할 때 진짜 그거에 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진짜 밥 먹는 거 빼고는 그것만 하는 그런 느낌을 원했거든요.
그걸 왜 네가 판단하는데? 그걸 왜 너가 바라는데? 너가 뭔데? 왜냐면 이게 약간 바빠진 거랑은 좀 또 다른 게 내가 직업, 그러니까 뭔가 준비를 시작하고 뭔가 안정적인 직업이 없어지고 뭔가 이거를 하고 싶어, 아나운서 하고 싶어. 근데 원규의 눈에는 안 될 것 같은 거지, 얘가.
음, 음, 음,
안 될 것 같고 몇 년을 준비할지도 모르겠고 안정적이지가 않고 근데 자기는 안정적인 여자를 만나고 싶은 거지.
음,
그래서 헤어지자고 한 것처럼 들릴 것 같아. 물론 원규의 진심이 어떤지 몰라도.
음,
뭔가 안정적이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와이프, 그러니까 아내의 상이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여자를 만나고 싶었는데 내가 얘랑 결혼을 어떻게 해. 이렇게 느껴질 것 같아. 헤어지자는 말처럼 들리네 했는데 헤어지자라고 하면 진짜 너무 그냥 그 장문으로 그래서 정말 미안해. 너랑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것보다 더 상처야.
어, 진심으로 사랑을 한 게 아닌 것 같아.
그지? 어.
사랑이 아니야. 이건 사랑이 아니야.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사귄 게 10개월인데 뭐 몇 달인데 그게.
결혼까지 생각했는데 약간 장문의 카톡으로
결정사 가서 조건 좋은 사람 만나세요.
그래, 그러세요.
개원해줄 수 있는 사람 만나세요.
그래, 개원해줄 여자 만나세요. 원규는 한 5시.
지금은 제가 X가 되게 잘 맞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게 일단 조금 더
지현은 새로운 사람 한 9시로 할 것 같아. 5시?
맞네, 맞췄네.
지켜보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췄지? 9시?
7시.
좀 미워요.
10시?
미운 느낌이 있어요.
9시 해주라, 9시. 에이씨, 못 맞췄다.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는 게 만나기 싫어서 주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걸 왜 이제 생각해?
빈 박스를 그건 무슨 생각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무슨 생각으로 그러시는 거예요? 유튜브 쓸 게 없는데?
그렇구나.
다 계속 욕만, 쌍욕만 해가지고.
나도 내 마음에 들어오는 사람이.
그렇게까지 여기 X 뭐 들키면 뭐 퇴소야? 왜 이래? 어머! 저 신발도 귀여워. 어떡해.
트위티 같지 않아?
진짜 트위티야, 진짜.
트위티?
완전 트위티 같아. <laughs> 귀여워.
안녕.
X랑 왜 이별했는지 여쭤봐도 돼?
여쭤봐도 돼?
마음에 든다. 예의 말라.
<laughs> 여쭤봐도 돼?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안 좋네. 근데 이 한 공간에서 전화를 하는데 왜 굳이 귀마개를 시켜?
재회에 대한 마음은?
원래는 아예 없었는데
귀마개를 안 시켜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옆에서 말하면 누군지 아니까.
지금은 조금 혼란스러운 사람이에요.
아니, 그니까 누군지 알아야 의미가 있지. 알아야 더 재밌잖아.
새로운 인연보다는
현지한테 하겠네, 백현이. 왠 줄 알아?
어제 한 일이 있으니까.
아니?
사죄라도 해야지.
이거는 비밀로 전화할 수 있잖아.
현지가 해왔어요.
남들 모르게 할 수 있잖아.
애매한 말, 애매한 행동들을 해서
응.
무슨 애매한 말과 애매한 행동을 해.
그래서 사실 그때 막 궁금했어요.
너한테 화난 거야.
나 이게 미련이 있나?
그것도 무슨 해석이야?
뭔지 알아?
몰라.
아, 나 때문에 짜증났어? 내가 데이트하는 거 보고 속상해? 어? 나한테 미련 있나?
나르시스트야?
이거야. 그냥 딱 요만큼의 마음이야. 더 깊게 들어가면 안 돼. 그냥 딱 그 정도의 마음인 거야. 나한테 미련 있나? 나 때문에 우네? 약간 그냥 이러면서 지금 설레는 거야, 백현은. 백현 악기 들린다. 악기 들린다!
X도 호감 가는 사람이 있구나.
있겠지. 니도 있는데.
너는 네 명한테 다 있잖아, 지금.
기분이 되게 묘했는데 유식일 것 같았어요.
그냥 기분이 나빴다고 해. 뭘 묘해. 헉, 아닌가?
유식 아닌가 봐.
설마 유식 아닌가? 어, 맞네.
뭐지?
데이트 같은 거 할 때 밥 먹으면서 가벼운 와인
아, 진짜? 백현아 봤어? 현주 언니 인기 많아.
되게 조심스러운데
매력 많아.
이유가 특정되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아, 지금 돌고 있어. 지금 악기 들어오고 있어. <laughs> 들고 있어, 지금. 저럴크 되기 일보 직전이야. 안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다른 사람 만나, 언니, 빨리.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야기는
안 맞는 거야.
<laughs> 악기 들린다. 악기 들린다.
<laughs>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때문에
근데 유식이랑 더 잘 어울려. 둘이 뭔가 이렇게 조곤조곤 이렇게 서로 배려를 잘 해줄 것 같아.
나도 이유를 정확히 잘 모르겠어.
유식아 다정하잖아, 또.
말하기 힘들어. 뭔가 상대방에 따라 달려 있는 것 같아, 지금 내 마음이.
그러니까 진짜 이것도 그거지.
역시 재회에 대한 마음이 있어?
너가 진짜 달라졌고 나한테 표현을 하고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뭔가 보인다면, 미래가 보인다면 하겠다는 의미 아니야?
들어오기 전에는 아예 없었는데.
응.
앞뒤가 다르네. 피부는 들어가지.
화낼 때도 난 너가 좋아라고 말하지 않았고 토킹룸에서도 난 네가 싫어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그냥 자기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자기 혼자 기분 나빠하는 거야 지금.
저는 그 전날에 그런 말들을 듣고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고민들을 했는데 거기서 그 말을
그냥 너가 제외하고 싶은 거야.
고민 같은 소리 하는데 나가지도 않았잖아.
들으니까 내가 왜 생각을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너가 그냥 제외하고 싶은 거야. 너가 그냥 마음이 있는 거야. 그걸 그냥 인정해.
이럴 시간에 더 내가 혹은 것 같아.
되게 화를 상대방 탓으로 돌린다.
이상한데 너 화를 내네.
제 감정으로 장난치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나빴어요.
레전드 정 떨어지.
아니야. 오히려 좋아. 악기 들려줘.
듣고 싶은 대로 들어.
현지 언니랑 한판 해줘. 개 싸워줘.
말을 하면 좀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 여러분, 계란입니다. 너가 하니까 안 온다?
아니, 지금 자다 깨서 그래. 자던 애 데려와서 지금 아직 괜찮은 거야.
애기, 여기 봐봐.
에이빠, 에이빠. 지금 그렇게 싫지 않은 거야, 근데. 아,
바로 물었어.
싫구나. 아, 지금까지 환승연애4 8화 <laughs> 리액션이었습니다. 그거 빨리 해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빨리 하세요.
왜 너 이름 안 해?
해수입니다.
해친이에요. <laughs> 해수 친구 해친.
해수는 뭐. 안녕!